십육 대 구 클릭 하시면, 클릭하시면 이렇게 선생님들 스마트폰이나 선생님들의 모바일 갤러리에 들어있는 사진이나 영상들의 폴더들이 쭉 나올 겁니다. 그 중에서 선생님들이 촬영을 한 걸 원하시면 카메라 폴더로 가십시오. 그리고 뭐 페이스북에서 다운받은 이미지나 카카오톡에서 다운받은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원하시면 또 여기에서 다운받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선생님들이 지금 선생님들마다 스마트폰 안에 갖고 있는 음, 사진이나 영상이 다를 거예요. 선생님들이 지금, 지금 선생님들이 임의로 그 전에 여행 다녀온 사진이나 아무 사진이나 그리고 사진 두, 사진하고 영상을 지금 다운받아 보십시오. 그래서 저, 이제 저는 제가 촬영한 것 중에서 찾을 거기 때문에 카메라를 클릭하겠습니다. 카메라 폴더를 클릭하세요. 찾으셔서. 그래서 여기에서 선생님들이 사진 두 개, 영상 하나, 사진 두 개 이상, 영상 하나 이상을 다운받으십시오. 그래서 저는 사진 두 개와 영상 하나를 다운받았습니다. 선생님들도 하셨나요? 사진 두 개와 영상 하나 다운받으셨나요? 다운받으면, 다운받는다는 게 클릭하는 거예요. 사진 두 개와 꽃사진 두 개와 어, 기, 기찻길 영상을 저는 클릭했습니다. 클릭 클릭하면은, 클릭 클릭하면은 여기 아래에 타임라인이라고 하는데요. 아래에 타임라인이라는 화면으로 쭉 배열이 됩니다. 되셨으면 여기 오른쪽 상단에 브이자를 클릭하십니다. 브이자. 오른쪽 상단에 브이자가 엔터 기능입니다. 우리가 피씨 작업을 할 때도 어떤 작업을 하고 엔터를 누르, 눌러야지 그 명령이 실행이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엔터 기능 하라는 게 브이자입니다. 그래서 항상 어떤 작업이 끝나면 브이자를 눌러주십시오. 오른쪽 상단에 브이자 엔터.